얘는 지금 여기가 조금 비어있어. 그러면 제가 가지치기를 해서 양쪽을 눈썹이 비어있는 공간을 메꿀게요. 하나를 더 붙이고, 우리가 가지가 보면은 하나를 붙이고 그 옆에 하나를 더 붙이는 거예요. 근데 얘가 방향이 제가 일자로 그냥 붙였어요. 그러면 얘를 방향을 왼쪽으로 더 가게끔 만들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밑에 쪽에서 하나를 더. 그러니까 뭐 3D, 4D 뭐 이렇게 있잖아요. 그 3D, 4D 있으면 그냥 그걸로 연장을 하면 되는데, 그게 없을 시에 해서 붙이고, 보면은 2D가 거의 차이가 안 나죠. 2D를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이런 식으로 연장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.